오, 김기태 요원은 무사히 복귀했어요. 이렇다 할 부상도 없고요. 다만 정신적인 충격이 큰 것 같아요. 위상력을 상실한 것에 대한 충격이요. 이렇게 위상 능력자의 위상력이 극단적으로 약화되는 병을 위상력 상실증이라고 해요. 원인도 치료법도 알 수 없는 희귀병이죠. 이 병은 발병하기 몇 개월 전부터 독특한 발병 징후를 보여요. 아마 김기태 요원 자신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자기가 위상력 상실증에 걸렸고 머지않아 위상력을 잃어버리게 되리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지금 데이비드 국장님이 방심 상태의 김기태 요원을 취조 중이세요. 많이 고분고분해졌다니 곧 진실을 알 수 있겠죠. 무사히 돌아와야 해요.
강남을 지킬 수...
모든 것이 우리 팀에게 달렸어. 현장에 출동하렴. 그리고 놈을 쓰러뜨리는 거야. 건투를 기원해요.
작전 개시. 적을 선멸합니다. 공간 앞 개시! 차! 거기다! 무릎 꿇어! 거기다! 작전 지역 이동합니다. 강적 출현! 눈 깜짝할 때! 결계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이다! 공간 앞 개시! 눈 깜짝할 때! 무릎 꿇어! 하! 전자의 폭풍이다! 탄환 발사! 집중 포화! 하!
뭐냐? 탑의 재생성이 멈추다니! 추하고 하등한 인간 놈들! 내 소중한 탑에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아, 그 기분 나쁜 탑말이군. 보기 싫어서 완전히 부러뜨려 버렸어. 이제 곧 너도 그렇게 만들어주겠어, 차원종.
이놈! 내 탑을 부순 것도 모자라서 내 아름다운 육체까지 파괴하려는 것이냐?
나는 차원종이 아름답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앞으로도 없을 거고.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감상이겠지만 너는 내가 만난 차원종들 중에서도 특히나 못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뭐, 뭐? 이놈! 이 미의식도 없는 놈! 용서하지 않겠다. 네 놈만큼은! 어차피 탑의 생성의 모든 힘을 써서 후퇴할 힘도 남아있지 않으니 네 놈에게 완전 변태한 이 몸의 힘을 보여주마. 그래서 내 아름다움을 만천하에 증명하겠다!
야! 공간 압축 개시! 충전 완료! 발사! 이것이 인류의 힘이야! 신의 버스다! 비트 강화! 예상대로군.
무슨 일이지? 드라군 타입의 제거에 성공했군. 아주 잘해줬네. 자네가 드라군 타입과 교전하는 동안 김기태를 취조해봤네. 이제는 순순히 이야기를 털어놓더군. 그 친구, 자기가 위상력 상실증에 걸렸다는 사실을 일찍부터 알고 있었던 모양이네.
위상력 상실증.
자기가 그 병을 앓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그 친구는 매우 초조해했어. 위상력을 잃기 전에 어떻게든 큰 공을 세우고 싶어 했지. 그래서 무리하게 S급 요원이 되려고 했지만 그는 결국 승급 심사에서 떨어졌어. 그는 벼랑 끝에 몰린 셈이 됐지. 그런 상황에서 클로저의 권리가 축소된다는 이야기까지 들은 거야. 그래서 이대로는 자기 자리를 빼앗길 거라고 생각하게 됐고, 그렇게 곤경에 처한 김기태에게 지부장이 접근한 거야. 그리고 자기와 함께 숭고한 사명을 이룩하자고 말했다더군.
들은 기억이 있는 말이네요. 그 숭고한 사명이란 대체 뭐죠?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 광경이지. 우선 정상회담을 습격한다는 정보를 일부러 흘린 뒤 세계 정상들을 경호한다는 명목으로 클로저들을 분산시켰어.
그리고 신서울의 주요 전력이 사라진 시점에 헤카톤 케일을 동원해서 강남을 기습하는 거야. 벌처스의 협조를 받아서 말이지. 마지막으로 거대 차원종이 도시를 어느 정도 파괴하고 나면 김기태가 나서서 헤카톤 케일을 처치하는 거야. 헤카톤 케일의 출현에 대한 책임은 한때 강남을 담당했던 검은 양 팀과 직접 자네를 수집한 벌처스의 처리 부대에게 떠넘길 생각이었다더군. 그렇게 하고 나면 군비 강화의 목소리가 나올 거고 클로저와 벌처스는 예전의 위상을 되찾을 수 있다고 생각한 모양이네. 다음으로 김기태는 헤카톤 케일을 물리쳐서 강남을 구한 영웅이 되는 거고 말이야.
우리 팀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려던 거였군요.
그래, 나는 무엇보다도 그걸 용서할 수 없어. 클로저의 권리를 위한다고 말하면서도 같은 클로저인 자네들을 배신한 거야. 결국 지부장도 김기태도 사욕에 눈이 먼 것에 불과해. 아, 흥분해서 미안하네. 지금까지 알아낸 정보는 여기까지야. 취조가 진전되면 다시 경과를 알려주도록 하겠네. 도와줄 일이 있... 자, 김기태에 관한 건 나한테 맡기고 자네는 최종 작전에 돌입하도록 하게. 현재 우리는 위상 변환 엔진으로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흡수하고 있는 중이야. 하지만 엔진의 에너지 저장량에는 한계가 있지. 저장량 이상의 에너지가 엔진에 저장되면 엔진은 결국 과부하로 인해 폭발해버리고 말 거야.
대책이 필요하겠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은 오세린 요원이 한 가지 좋은 아이디어를 내놓았어. 현재 위상 변환 엔진에 저장된 플라즈마를 발사장치를 이용해 대기권 바깥으로 발사시키자는 거야. 이 작전이 성공만 한다면 계속해서 플라즈마 캐논을 발사시키는 것으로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전부 소진시킬 수 있겠지. 이미 오세린 요원이 제작한 위상에너지 플라즈마화 장치가 터릿에 설치됐네.
오세린 선배님이 직접 제작하셨다고요?
그래, 기술부에 있을 때 어깨너머로 보고 배웠다더군. 이거 참. 그녀가 이렇게까지 유능한 인재인 줄은 몰랐어. 이번 작전이 끝나면 그녀의 승급을 윗선에 건의해봐야겠어.
잘 됐네요. 선배님도 이번 일로 자신감을 회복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래. 아무튼 지금은 작전에 집중하도록 하자고. 어쨌든 이번 작전만 성공시키면 헤카톤 케일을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어. 실질적으로 마지막 작전이나 다름없지. 유니온 터릿의 적들을 섬멸시켜주게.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합니다. 공간 앞 개시! 집중 포화! 회피 동작! 결계 전개! 하! 작전 지역 이동합니다. 공간 앞 개시! 무릎 꿇어! 집중 포화! 강적 출현! 교전을 시작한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이다!
이동하겠습니다. 집중 포화! 전자의 폭풍이다! 하! 무릎 꿇어! 집중 포화! 결계 전개!
대단한 걸, 이슬비야. 의지를 가지지 않은 시체라고는 해도 한때 우리의 군단장이었던 존재를 쓰러뜨리기 일보 직전까지 오다니 말이야.
어쩌다가 운으로 이렇게 된 거겠지.
왜 너희들이 여기 있는 거지? 무슨 속셈인지 모르겠지만 이번 작전에는 강남과 신서울의 미래가 달려있어. 방해하지 말고 돌아가.
알고 있어. 이번 작전이 성공하면 너희들은 옛 용을 쓰러뜨리고 도시를 구하겠지. 설마 너희들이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어. 우리가 좀 지나치게 너희를 도와준 건가?
그러게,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지. 전쟁이 안 일어나면 하나도 재미없을 거야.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희도 전면전은 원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
그야 그렇지. 하지만 약간의 아수라장 정도는 원하거든. 그리고 그래야만 배신자에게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을 거고 말이야. 하지만 이대로 가면 너무 쉽게 끝나버리겠지. 아, 정말 재미없고 따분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의 작전을 방해해야겠어.
기다려! 뭘 어쩔 작정이야?
<laughs> 그저 잠시 동안 에너지의 흐름을 역류시키려는 것뿐이야. 그래서 잠들어버린 옛 용을 깨우는 거지.
그러고 나면 <laughs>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보라고.
저건 차원문? 저 정도 규모의 차원문이라니, 저대로 놔뒀다간 강남은 끝장날 거야. 이 정도쯤이야.
김유정이에요.
언니, 하늘에 강남 상공에 출현한 저것은 혹시 차원문인가요? 대답해주세요, 언니.
맞아, 차원문이지. 아마도 역대 최대 규모의. 이제야 알겠구나. 헤카톤 케일은 단순히 도시를 파괴하기 위해 보내진 게 아니었어. 헤카톤 케일을 보낸 자의 진짜 목적은 헤카톤 케일의 막대한 위상력을 이용해서 저 초대형 차원문을 출현시키는 거였어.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 대부분은 위상 변환 엔진이 흡수했던 게 아니었나요?
그랬지. 하지만 애쉬와 더스트가 우리의 플라즈마 캐논을 역이용해서 발사구 안에다가 강제로 자신의 위상력을 집어넣었어. 그 결과 에너지의 흐름이 역류해서 위상 변환 엔진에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일시에 헤카톤 케일에게 돌아갔고, 위상력이 정점에 달한 헤카톤 케일은 다시 눈을 뜬 것은 물론 고출력의 광선을 발사해서 차원을 왜곡시킨 거야. 헤카톤 케일은 처음부터 그렇게 설계된 거였겠지. 체내의 에너지가 정점에 달하면 고출력의 차원 왜곡 광선을 발사하게끔 말이야. 우린 완전히 속았어. 그리고 우리가 속은 탓에 이제 모든 게 끝장났어.
끝장이라뇨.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무슨 대책이 있을 거예요.
그래, 대책을 생각해야겠지. 하지만 지금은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구나. 우선은 레이더로 차원문 상태를 관측해볼게. 그러고 나면 더 절망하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무슨 일이지? 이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이야. 역대 최대 규모의 차원문을 강남 상공에 출현시키는 것. 차원종들의 목적은 처음부터 그거였어. 차원종 세력은 처음부터 그걸 노리고 지부장과 협력했던 거였어. 헤카톤 케일은 그걸 위한 도구였고.
어떻게든 처리하지 않으면 안 돼요. 차원문을 철거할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 어떻게든 차원문을 닫아야만 해. 하지만 현재로서는 뾰족한 방법이 없는 게 사실이야. 특수망원경으로 관측한 결과 이미 차원문 내부에 대규모의 차원종 영토가 접근해 있는 게 확인됐어. 아마도 놈들은 지금 자신들의 영토 그 자체를 차원문을 통해 통과시켜서 이곳 강남에 낙하시키려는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저 압도적인 질량과 차원 압력에 의한 반발력으로 인해 강남은 괴멸되고 말겠지. 나울러 차원종들은 지상 침공을 위한 새로운 거점을 확보하게 될 것이고 말이야. 그렇다고 차원문 안에 무작정 위상 입자포나 위상 관통탄 같은 걸 발사할 수도 없어. 데미플레인 근처에 강력한 척력장이 전개되어 있기 때문이지. 그리고 설령 척력장을 뚫고 데미플레인을 파괴하는 데 성공한다고 해도 데미플레인에서 떨어지는 오염물질과 파편이 강남을 뒤덮을 거야. 강남은 그 즉시 죽음의 도시로 변하겠지.
그럴 수가... 뭔가... 뭔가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요, 국장님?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해. 정말 쓰고 싶지 않은 방법이지만 말이지. 자네를 비롯한 검은 양팀이 직접 차원문 안에 진입해서 데미플레인을 제어하고 있는 존재를 파괴하는 것이네. 하지만 이런 위험한 임무를 자네한테 하달하고 싶지는 않군. 우리에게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주게. 일단은 좀 더 대책을 생각해 볼 테니까 자네는 가서 김기태를 좀 불러와 주겠나. 그가 대형 차원문이 출현할 것을 알고 있었는지, 만일 알고 있었다면 혹시 무력화할 방법을 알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봐야겠으니 말이네. 자네의 활약을 기대하지.
왜? 뭐야? 이번엔 또 무슨 일이야?
데이비드 국장님의 호출이에요. 현재 강남 상공에 출현한 차원문과 김기태 요원님이 무슨 연관이 있지 않을까 의심하시더군요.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저런 게 나올 줄 어떻게 알았겠어? 난 저거랑은 아무 상관도 없어. 그, 그냥 지부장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 그렇지. 내가 아니라 오세린을 추궁해보라고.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오세린 선배님은 이번 일과 무관하세요.
이야기 들었어. 애쉬와 더스트란 놈들이 플라즈마 캐논을 이용해서 헤카톤 케일을 깨운 거라면서. 이 플라즈마 캐논을 만든 건 오세린이고. 그러니까 분명 이 모든 일을 꾸민 건 오세린이야. 그래, 바로 그거야. 사실 거대 차원종을 조립한 것도 걔야. 나는 걔의 명령대로 움직였을 뿐이지.
어떻게 그러실 수 있죠? 같은 팀의 부하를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 누명을 씌우려고 하다니 한심하시네요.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으세요.
허, 네가 뭐라고 하든 난 주장을 바꾸지 않을 거야. 가서 오세린한테 전하고 일이 그렇게 됐으니 상관인 나를 위해 죄를 인정해 달라고 말이야. <laughs> 다음엔 좀 더 그럴듯한 화제를 가져와.
반가워요.
진정하세요, 선배님. 왜 울고 계신 건가요?
미, 미안해, 셀비아. 다 나 때문이야. 내가 플라즈마 캐논 같은 걸 만들어서 저런 차원문이 나오게 된 거야.
그렇지 않아요. 모든 건 선배가 만든 캐논을 악용한 애쉬와 더스트 때문이에요. 안 그래도 지금 김기태 요원이 선배님한테 강남 사태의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있다고요.
그래도 괜찮아. 죄를 지은 건 사실인걸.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선배님. 끝까지 자신을 지키세요.
미안해. 이만 가줬으면 해. 나 혼자 있고 싶거든. 선배랍시고 네 방해만 해서 정말 미안해.
<laughs> 으, 응원하고 있을게요.
희망을 잃지 말아요. 김기태 요원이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구나. 자기가 출동을 하지 않았던 것도 거대 차원종의 출현을 방조한 것도 모두 오세린 요원이 시킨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터무니없는 망발이에요. 믿으시면 안 돼요.
물론 나야 안 믿지. 하지만 오세린 요원이 그 주장을 적극적으로 부인하지 않고 있는 게 문제야. 김기태 요원이 무서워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플라즈마 캐논이 이용당한 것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그러는 건지 어느 쪽이든 그녀가 계속 그런 태도를 취하면 김기태 요원한테 책임을 전가당할지도 몰라. 생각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가서 그녀를 설득하고 싶지만 지금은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구나. 누구한테 책임이 있는지는 나중에 따져도 돼. 지금은 저 차원문과 데미플레인을 처리하는 게 급선무야.
저 언니, 이제 좀 진정은 되신 건가요?
솔직히 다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고 싶지만 일단은 발버둥 칠 수 있을 때까지 발버둥 쳐보기로 했어. 잠시나마 약한 모습을 보여서 미안해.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자. 청력장애 영향으로 레이더도 센서도 완전히 먹통이 되어버렸어. 내부에 얼마나 많은 차원종이 있는지는 알 수 없는 상태야. 남은 방법은 클로저가 직접 데미플레인에 잠입해서 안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뿐인데 데이비드 국장님도 나도 솔직히 너한테 이런 임무를 주고 싶지는 않아. 하지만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언니. 하지만 저는 클로저예요. 검은 양 팀의 리더이기도 하고요. 제가 가지 않으면 안 돼요.
<laughs> 네가 나보다 훨씬 용기 있구나. 누가 누구의 관리 요원인지 모르겠구나. 알았어. 우리는 널 믿고 최선을 다해서 널 서포트할게. 이 길로 차원문 내부의 차원종 전초기지로 출동해줘. 이미 오세린 요원이 제작한 플라즈마 캐논을 압력 발생 장치로 개조한 상태야. 서커스에 나오는 인간 대포와 비슷한 원리지. 이걸 이용해 차원문 내부에 돌입하는 거야. 부디 무리하지는 말아줘. 부디 무사히 돌아와요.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합니다. 공간 앞 개시! 거기다! 무릎 꿇어! 집중 포화! 야! 챗! 무릎 꿇어! 집중 포화! 야! 하! 난 여기야.
집중 포화! 난 여기야. 난 여기야. 야! 무릎 꿇어. 공간 압축 개시! 집중 포화! 거기다! 눈 깜짝할 새! 무릎 꿇어! 탄환 발사! 집중 포화! 공간 압축 개시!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 충전 완료. 이 정도쯤이야.